한국 사회를 표현하는 말 중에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분노 사회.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분노 사회. 사람들이 다 화가 나 있다는 이야기죠. 어떻게 해서든지 툭 건드리면 왁 하고 <laughs> 분노가 터져나올 것 같은 사람들, 무언가에 끊임없이 화가 나 있는 사람들. 왜 이런 사회가 됐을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끊임없는 경쟁, 끊임없는 어떤 압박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이겨야만 하는, 내가 옳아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사회 구조, 시스템 등등. 좀 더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우리 안에 있는 죄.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원치 않게 우리 안에 분노감이, 원망이, 슬픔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연약함 때문에 그런 것들이 찾아오지만 또 때로는 나는 올바른데 그런 문제들이 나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삶에 어떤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 삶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우리 삶에 절망감과 분노감이 찾아올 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는 다른 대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압박감과 두려움과 우리 안에 치솟는 이 분노감과 슬픔의 마음들을 견뎌낼 것인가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함께 살펴볼 인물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라는 인물입니다. 왜 요셉이냐면 이 요셉이야말로 사실 그런 갑작스러운 삶의 충격에 가장 기독교인답게 잘 대응한 사람이다라고 판단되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렇습니다. 말씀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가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말씀을 살펴보면 이 참된 기쁨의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 특권을, 이 기쁨을 누구보다도 가까이서 살펴볼 특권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아주 무거웠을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누구이죠? 요셉입니다.
사실 성경은 이 요셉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주지 않습니다. 눈을 씻고 성경 여기저기를 살펴봐도 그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아주 단편적인 정보들 뿐입니다. 그가 다윗의 혈통이라는 것, 어떠한 이유로 나사렛에 살고 있었고 목수라는 것, 그리고 마리아의 남편으로서 사람들에게는 예수의 아버지로 알려졌다는 것, 한 가지 더 추측한다면 아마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일찍 이 세상을 떠났을 것이라는 것. 정보가 없어요. 아무리 뒤져봐도 정보가 없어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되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사복음서를 주르륵 훑어보면요, 요한복음에는 이제 예수님의 육체적 성육신보다는 그 신적인 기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신적인 기원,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에 초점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마가복음의 경우에는 아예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어린 시절 생략하고 예수님의 공생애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누가복음의 경우 비교적 예수님의 탄생과 어린 시절에 대한 정보를 우리에게 많이 주고 있지만 거기서도 이제 마리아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스포트라이트를 조연으로 받고 있고, 우리가 살펴볼 요셉의 경우에는 오히려 엑스트라에 가깝습니다. 사복음서 어디서도 요셉이 비중 있는 조연으로 등장하는 장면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오늘 본문이 그나마 이 요셉이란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요셉입니까? 왜 요셉을 우리가 다루려고 하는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갑작스러운 삶의 풍랑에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잘 보여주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본문을 좀 더 보려고 합니다. 요셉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사렛에 살았고 직업은 목수였고 그의 가문은 위대한 저 다윗 왕의 혈통이었습니다. 사실 로마의 압제 속에서 그런 것은 크게 의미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냥 마음속 한켠에 간직한 어떤 혼자만의 자부심 같은 것이었겠죠. 그의 진짜 자랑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가 번듯한 직업, 목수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었고 이제 약혼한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약혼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의 약혼녀가 나사렛 같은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의 전통적인 결혼 방식에 의하면 분명 이 요셉도 자기의 지참금을 가지고 마리아의 집에 방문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말한 소위 프로포즈라는 것을 하고 신부의 지참금을 그 아버지에게 주고 양가 어른들의 동의를 얻고 계약, 약혼식을 올렸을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약혼하고라는 표현으로 등장합니다.
유대의 결혼에서 이렇게 약혼을 한 것이 곧바로 결혼 생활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약혼한 직후에 법적으로는 부부가 되었지만 아직 육체적 관계를 맺을 수는 없는, 서로가 순결을 지켜야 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랑 이 요셉은 마리아에게 내가 1, 2년 안에 반드시 당신을 데리러 오겠어 라고 약속을 하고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약 1년과 2년에 걸쳐서 무엇을 하냐면 신부 마리아와 함께 살 집을 직접 짓습니다. 혹은 마련합니다. 그것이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결혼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 약혼하고 마리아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이라는 것은 이미 약혼식을 했고 법적으로는 부부지만 서로에 대한 순결을 약속하고서 이제 그 신혼, 허니문을 꿈꾸면서 열심히 요셉이 신혼집을 마련하고 있는 그 상황인 것이죠. 그 상황에 너무 충격적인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아, 내 약혼녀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었다. 이게 사실 오늘같이 성적으로 개방된 사회에서도 굉장히 용납이 안 되는 일일 겁니다. 그렇죠? 당시에는 더욱 그랬습니다. 신명기 법에 의하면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맺게 되면 돌로 쳐 죽이는 것이, 온 마을의 어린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여서 그를 끌어내고 돌로 쳐 죽이는 것이 일반적인 관습이었습니다. 그런 관습은 치부하고 일단 제쳐두고서 한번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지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린 너무나 쉽게 이 요셉의 심정을 비껴가고 예수님에게 집중하고는 있지만 우리 예수님에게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이 요셉의 마음을 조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사랑하고 내가 선택한 나의 배우자, 법적으로 나의 아내 된 사람, 그리고 나는 지금 그를 위해 집을 짓고 있고 그를 위해 헌신하고 있는데 그가, 나는 그를 만난 적도 없는데 그가 임신을 했다는 거죠. 요셉이 느꼈을 당혹감과 분노와 배신감과 슬픔과 비참함이 상상이 되십니까? 저는 잘 상상이 되지 않는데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율법에 의하면 이 마리아를 끌어내서 돌로 쳐야 되거든요. 그래야 요셉 자신의 의로움이 증명이 됩니다. 이 의로운 분노를 표출해야 되는 거예요. 이 불의한 일을 행한 자신의 배우자에게. 그것이 율법이 요구하는 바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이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뒤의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서 아니야, 그는 약속으로 오실 메시아야, 성령으로 된 것이야. 이 이야기를 듣고 요셉이 용기를 내어 믿음으로 순종해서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시고 이름이 예수라고 지어지게 되죠. 만약 요셉의 헌신이 없었다면 어렸던 예수님이 그 사회에서 보호받을 수 있었을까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분노가, 배신감이, 슬픔이, 두려움이, 비참함이 차오릅니다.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일이? 라는 질문이 내게서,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작게는 운전하면서부터, 크게는 아내와의 다툼이나 가정의 어려운 일들이 내가 예기치 않게 찾아올 때에 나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나의 올바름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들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 왜 이 일이 나에게? 라고 우리는 분노하고 원망하고 두려워하고 슬퍼하죠. 그리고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분노를 어떻게 표출할 것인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요셉의 태도가 참 성숙합니다. 성경은 요셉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19절 보니까 마리아 얘기를 하면서 그의 남편 요셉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20절에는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5절에 그의 아내 마리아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왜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요셉이라는 인물이 비중이 없어서 마리아랑 꼭 엮어서 설명을 하려고 했을까요? 아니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 성경은 문맥적으로, 이미 표현적으로 요셉과 마리아가 적법한, 불법적이지 않은 올바른 혼인 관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잘못했거나 요셉이 잘못한 게 아니라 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적법한 부부야 라고 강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마리아의 잉태에 대한 책임을 율법적으로 네가 성적 순결을 잃었다든지 잘못을 저질렀다든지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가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오라, 맞아, 너희 잘못한 거 없어 라고 인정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그의 남편 요셉은 19절에 보니까 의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표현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의로운 사람, 의로의, 여기서 말하는 디카이오스라는 말은 정직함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율법을 준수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올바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율법에 따르면 지금 상황에서 요셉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마리아를 끌어내서 그를 고발하고 마을 광장에서 그의 부정을 드러내고 그에게 불명예를 안기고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돌로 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원래 율법이 이야기했던 전통적인 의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가 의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뭐라고 표현하냐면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매칭이 안 되지 않나요? 이상합니다. 율법적으로 옳은 거, 옳고 그른 거를 바르게 따져야지 왜 잘못된 것을 감춰주고 끊어내는 것을 의롭다고 표현을 했을까요? 간단합니다. 성경이 인정한 요셉의 의로움은, 요셉이 가지고 있던 의로움은 자신을 위한 의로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배반한 혹은 지금 상황에서 배반했다고 여겨지는 연인, 배우자, 그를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고 그의 부끄러움을 가려주고 살려줄 수 있는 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하니까. 요셉이 가졌던 의로움이란 단순히 율법을 준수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고 나의 올바름을 드러내고 상대의 부정을 드러내는 그런 상대적인 의가 아니라, 혹 내가 수치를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할지라도 욕을 먹을지라도 상대방의 부끄러움을 가려주고 상대방의 생명을 살리고 상대방을 긍휼히 여기고 용서할 수 있는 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셉의 의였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의였습니다. 우리가 참 많이 분노하잖아요. 사실 저도 오늘 부끄럽지만 낮에 분노할 일이 있었는데요. 분이 안 풀리는 거예요. <laughs> 제가 목사인데 막 이렇게 부끄러워서 잘 말은 못 하겠는데, 근데 이제 뭐 돌이켜서 또 회개하고 하긴 했지만, 왜 분노하는 것입니까? 왜 우리는 분노할까요? 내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부당한 취급을 당하고 내가 옳고 네가 그른데 그 그름의 결과를 내가 감당해줘야 돼? 라고 해서 분노하지 않나요?
내가 옳다고 믿기 때문에 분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나 우리나 똑같아요. 내가 옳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분노하고 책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의란 무엇입니까? 그의 잘못을 내가 떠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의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보여주는 이 성숙한 태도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분노를 용서로, 상처를 긍휼로, 두려움을 용기로, 아픔을 견디는 힘, 분노를 참아내는 힘, 두려움을 이기는 힘, 지금 이 순간 견뎌내는 힘, 그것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의로웠고 그것이 요셉이 마리아를 향한 사랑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괜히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요셉이 괜히 예수님의 양부로, 양아버지로 선택된 게 아니구나. 물론 그가 다윗의 혈통이긴 했지만 왜 하필 요셉이었을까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요셉의 깨끗함을 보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혼자 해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의 의로움이, 요셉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너무 닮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를 책망하시거나 우리를 저주하시거나 우리에게 분을 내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감당해야 마땅할 죄의 짐을 본인이 대신 감당하고 죽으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의로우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데 참 삶이랑 우리의 믿음이랑 하나님의 말씀이랑 연결이 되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요셉이 이렇게 자신에게 찾아온 이 갑작스러운 고통을, 아픔을 견뎌냈습니다. 그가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의로움으로, 그의 의로움으로. 그런데 그가 견뎌내자, 그 고통을 견뎌내고 참아내자, 그의 분노와 아픔을 억누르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전환점이 발생합니다. 그날 밤 꿈에 주의 사자가 찾아와서 해명을 해주죠. 너의 잘못이 아니고 마리아의 잘못도 아니야. 위로하고 격려해 줍니다.
아픔을 해소해 줍니다. 네가 배신당한 게 아니야. 너의 배우자가 외도한 것이 아니고 너에게 상처를 입히려고 했던 것이 아니야. 이 일은 주께서 말씀하신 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그 말씀, 예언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고통의 자리에서, 아픔의 자리에서 우리가 한 발짝 물러서면, 견뎌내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발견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명이라고 이야기하죠. 주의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면서 이사야 말씀 7장 14절을 23절에 인용하는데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 말씀입니다. 아, 천사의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요셉은 아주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 나는 다윗의 자손이지. 그리고 이사야 말씀에 예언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내 삶이 어떻게 해요? 해석이 되는 거예요. 내 삶의 고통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내 삶의 문제가 새롭게 습득이, 이해가 용납이 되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나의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고 있는가? 이 두 가지가 나의 삶과 말씀이 지금 연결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첫째는, 두 번째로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말씀을 알았고 말씀으로 삶을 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과 순종할 수 있는 용기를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이 어떻게 됩니까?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즉시로 반응합니다. 마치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이 그날 밤이 지나고 말씀하신 그날 밤이 지나고 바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떠났던 것처럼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했었죠. 누가복음을 보면 수태고지를 받았을 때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부창부수라고 요셉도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즉시로 순종합니다. 견뎌냈을 때, 우리가 고통을 견뎌냈을 때, 우리가 분노를 참아냈을 때, 우리가 상처를 견뎌낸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무엇이 발견됩니까? 내 삶의 고통의 이유, 나의 사명이 발견되어집니다. 요셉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다윗의 혈통으로서 어린 구주 예수와 그의 어머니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이상 그에 대해 더 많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이나 마태복음 뒤에 보면 헤롯과 또 여러 악한들로부터 이 가정을 보호하는 보호자로 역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조용히 성경의 뒤편으로 사라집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요셉은 분명 자랑스럽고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아까 대표 기도하실 때 잠깐 이야기하셨던 것 같은데 찬양할 때도 잠깐 나왔던 것 같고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인정해주지 않아도 참고 견디는 자, 기도하는 자, 말씀 앞에 서는 자, 하나님의 의로움을 가진 자, 그 의로움을 살아내는 자에게는 요셉의 이름이 하나님이 더하시다인데요. 하나님이 그에게 더하시는 넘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문제만 봤을 때 갑자기 내 약혼녀가 임신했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삶의 모든 것이 빼앗긴 것 같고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았지만 그가 그를 용서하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의 의를 행할 때, 그 아픔을 참아낼 때 하나님이 그에게 놀라운 비전과 사명을 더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 양옆에 이렇게 인사 잠시 해볼까요? 웃으며 삽시다. 용서하며 삽시다. 견디며 삽시다. 믿음으로 사랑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